공학박사입니다. 오늘은 엘이디 드라이버인데 다른 데 거는 전부 어, 딥 스위치로 많이 돼 있잖아요. 저희들은 어, 여기 딥 스위치가 아니라 이렇게 어, 채널로 바로 디엠엑스 오일을 디, 어, 디지털로 해서 어드레스를 이렇게 어, 바꿔주게 돼 있습니다. 이렇게 바꿔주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렇게, 어, 이렇게 어, dimming을 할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열 대를 물린 거거든요. 그래서 이 채널을 전부 다 어, 뭐 일 번서부터 십일 번까지 다 할 수 있지만 지금 그렇게는 안 하고요. 전체적으로 이렇게 디엠엑스 엘이디 드라이버를 디지털로 만들었습니다. 그래서 dimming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나라는 뭐 교회에서는 영에서 오 퍼센트까지 dimming을 이렇게까지는 정밀하게 안 하는데, 객석등은 공연 중에 그 dimming을 한 영에서 오 퍼센트, 십 퍼센트에서 영 퍼센트까지 굉장히 부드럽게 할로겐처럼 하는 거를 조명 감독들이 많이 요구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많이, 어, 저희들도 맞춰 가고 있고요. 이거보다 더 부드럽게 하는, 어, 드라이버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희들이, 어, 엘이디 드라이버에 대해서 디엠엑스를 디지털로, 어, 딥 스위치 말고 디지털로, 어, 어드레스 채널을 바꿀 수 있게끔 저희들이 만들어냈고, 요거는 오십 와트 일 점 이 암페어인데 보통 이제 사십 와트, 오십 와트 정도 엘이디를, 어, 쓸 수 있게 돼 있고, 이건 디씨로 요건 삼십에서 삼십육 볼트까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들 거 중에는 십이 볼트에서 사십팔 볼트까지 조정이 되는 것도 있는데요. 지금 현재는 요거는 그 삼십육 볼트 용의, 어, 일반등 엘이디 조명 등기구의 사십 와트에서 오십 와트 사이는 아무거나 갖다, 어, 써도 됩니다. 그래서 이 드라이브만 구입하시고요. 등은, 아, 본인들 거로 해서 그쪽 자체가 디씨, 어, 입력이 삼십에서 삼십육 볼트 사이가 되면 그거는 컨트롤이 가능할 수 있습니다. 예, 이장원 공학박사였습니다.